자, 사회문제 탐구 사 주차 강의입니다. 오늘 내용은 학교 폭력에 관한 내용인데요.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교과서 빈칸 같이 채우면서 어, 빈칸 잘 채웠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학교 폭력의 원인과 해결 방안입니다. 학교 폭력의 의미와 현황입니다. 학교 폭력이란 것은 학교, 학교 주변 등 학교와 관련된 환경에서 학생 사이에 의도를 가지고 발생하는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입히는 행위를 학교 폭력이라고 합니다. 사소한 장난으로 보일 수 있는 행동이더라도 당하는 사람이 행동하는 데 있어서나 심리적인 불편함을 느낀다면 학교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폭력 가해자들은 장난이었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즐겁지 않으면 그것은 학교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 폭력과의 차이점을 비교해보면 일반 폭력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정해진 장소가 없고 서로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학교 폭력은 대부분 같은 공간에 있는 학생들 간에 발생하고 그다음에 발생 이후에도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일정 기간 마주치게 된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에게는 일반 폭력이 잘 알려지지 않는 것에 비해서 학교 폭력은 학교, 학급 친구들에게 알려지기 쉬워서 정신적 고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선생님도 이제 참 안타까운 것이 오히려 학교 폭력의 가해자가 굉장히 당당하게 본인이 어떤 큰 일을 한 것처럼 지내는 경우가 많고, 혹은 피해자 학생이 굉장히 본인이 학교 폭력을 당한 것을 뭐 부끄러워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너무 안타까웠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가 절대 발생해서는 안 되겠죠. 자신이 학교 폭력을 가했다라는 것을 스스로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일반 폭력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드문 것에 비해서 학교 폭력은 지속적으로 행해지고 장기화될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 학교 폭력에 대해서 별다른 문제 없이 이를 하나의 어떤 문화, 잘못된 문화로 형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티비를 보면 일반인이나 연예인 등 티비에서 알려진 사람들이 과거에 학교 폭력을 저질렀다는 사실들이 많이 이제 이슈가 되어서 어, 사회적으로 자숙의 기간을 갖거나 어떤 그 연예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제 과거에 잠시 묻혀졌던 사건이 아니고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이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어, 느끼고 주변에 이러한 사건을 목격을 한다면 바로 이것을 말리는 행동. 어, 학교 폭력이 문제인 것은 피해 학생에게 당장의 피해만 고, 피해와 고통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지금 만들어진 정신적 상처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트라우마라고 하죠. 트라우마로서 대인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따라서 당장의 피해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미래의 삶을 결정할 수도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해 학생 역시도 폭력의 즐거움을 추구하고 또 지위나 신분 유지를 위해서 반복하게 되면서 또 다른 공격적인 행위를 하게 되는 등 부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이제 어떤 집단에서 특정 학생을 괴롭히는 것이 자신의 지위를 높이는 것이라고 잘못 인식하는 경우에 자신의 어떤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폭력을 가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어, 스스로에게도 이런 공격적인 성향이 몸에 배게 되어서 학교를 떠난 이후에도 이러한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 학교 폭력을 이제 피해를 받은 학생이 성장하면서 스스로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가해자인 학생들을 나중에 이제 조사를 해보면 본인도 과거에 특정 누구누구에게 이런 피해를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폭력의 연결고리라고 하죠. 계속 다른 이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이 되고 또 다른 피해 학생을 만들고 그 피해 학생이 또 다른 가해자가 되는 이런 폭력의 연결고리가 이어. 학교 폭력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적, 정서적 폭력이 있는데요. 놀림, 비난, 욕설, 괴롭힘과 같은 행위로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등 정서적 피해를 주는 행위입니다.
과거 학교 폭력이 처음 이슈가 되었을 때는 주로 신체적이나 물리적 폭력이 주된 학교 폭력의 양상이었다면 최근에는 이런 언어적, 정서적 폭력이 점차 늘고 있고 특히 사이버상에서 이러한 언어적인 폭력이 또한 두 번째로 신체적, 물리적 폭력인데요. 직간접적인 힘을 이용해서 다른 학생들에게 난폭한 행동을 행사하거나 의도를 가지고 몸에 상처를 내어 피해를 입히는 행위입니다. 세 번째는 도구를 사용하는 도구적 폭력입니다. 주로 금품 갈취나 성적 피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집단 따돌림입니다. 두 명 이상의 학생이 집단을 이루어 고의적으로 지속적으로 특정 학생을 소속되어 있는 집단에서 괴롭히고 소외시키고 고통을 느끼게 하는 행위인데요. 집단 따돌림의 경우에 겉에서 보면 친한 친구처럼 보이지만 실상 안의 교우 관계를 살펴보면 한 명을 교육, 교무, 교묘하게 소외시킨다거나 그 친구는 모르는 그 얘기를 나머지 친구들끼리 하면서 이 친구가 뭔가 더 이런 정서적인 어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어, 이 앞에 있는 물리적 폭력이나 도구적 폭력 못지않게 집단 따돌림 역시 피해 학생에게 이천십구 년 여러분이 학교폭력 실태조사에 모두 참여를 했을 텐데요. 그때 일 차 내용을 주로 살펴보면 전체 응답자 수 중에서 피해 응답률은 어, 지금 이천십이 년에 비해서 점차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십팔 년부터는 조금씩 높아지긴 하였으나 전체적인 추세로는 십이 년에 비해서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 학교급별 피해 응답률을 보면요. 어, 초등학교가 점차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히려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이렇게 응답률이 높지 않은데요. 초등학교의 경우에 점차 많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당, 학생 천 명당 피해 유형별 응답값을 보면, 어, 이천십팔 년에 언어폭력이 팔 점 칠 건, 이천십구 년에 팔 점 일 건이어서 언어폭력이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작년에 비해서, 이천십팔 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에 집단 따돌림이 한 건 늘었고 또 강제 신-, 심부름도 영 점 일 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보면은 응답 건수가 이제 감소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해 유형별 비중을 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런 언어적인 폭력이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집단 따돌림 역시 이제 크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금품 갈취나 신체 폭행 이런 것들은 줄어드는 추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학교 폭력의 원인과 대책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 폭력의 원인은 사실은 개인마다 다르고 사례마다 굉장히 다를 텐데요. 여기에는 그냥 대략적인 내용들을 포함시켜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어서 그냥 읽어보는 정도로 어, 학습을 해도 괜찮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개인적으로 보면 음, 폭력 가해자의 대부분이 상대방의 인격과 감정을 무시하고 또래를 지배하려는 공격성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죠. 또 불안정한 의식을 갖고 있거나 스스로에 대해서 부정적인 자아 개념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 본인의 어떤 분노나 욕구 좌절을 적절히 대처하지를 못하는데요. 여기에서 오는 불안, 스트레스를 타인을 향한 공격적인 행동으로 표출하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가정적 요인인데요. 어, 이런 가정에서 자라는 모든 학생들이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요인들이 일정 부분 영향을 준다라고 합니다. 부모님께서 강압적인 경우에 이제 자아가 학생들이 많이 억눌려 있는 경우에 이런 공격성을 갖기 쉽고, 또한 음, 부모님께서 뭐 일관적, 일관성이 없는 양육 방식을 취하면서 자녀가 책임감과 죄책감을 갖기 어렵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뭐 평상시에는 화를 내다가 그 다음에는 다시 뭐 칭찬을 한다던가, 뭔가 학생 스스로 어떤 행동을 해야 이게 옳은 행동인지 옳지 않은 행동인지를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양육 방식을 가졌을 경우에는 이제 올바른 도덕적 관념을 갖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가정적 요인에 의해서 공격적인 성향이나 타인을 향한 어떤 분노 표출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제 폭력이 학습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부모의 폭력적인 훈육을 본인이 싫어하면서도 어느 순간 모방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가정적인 원인이 학교 폭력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학교 요인에서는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학교에 관심이 없고 학업 성취도가 낮고 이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 또 학교에 대한 불만족, 선생님에 대한 불만족, 또 또래 집단에 거부돼, 거부당하지 않, 하, 거부당하지 않기 위한 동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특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폭력이라기보다는 어떤 폭력 행위를 방관하거나 아니면은 방관 자체가 하나의 협조가 되기 때문에 그 방관하는 행위 자체가 그런 폭력 행위를 동조하는 그런 어, 행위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이 학교 폭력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대중매체를 통한 폭력의 잦은 노출 또한 사회 문화적으로 학교 폭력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